연출한 김성한입니다. 이렇게 찾아주셔서 저희 영화를 선택해 주신 거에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어떻게 영화는 재밌게 보셨나요? 네, 감사합니다. 네, 이 영화는 기억해 주셨으면 하는 마음을 담아서 만들었습니다. 여러분들께서도 항상 기억해 주셨으면 하는 분들이 많이 주변에 현재도 많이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. 그런 점 잊지 않고 댁으로 돌아가실 때 한 번 더 생각해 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하정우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뭐 평일 취약 시간인데 이렇게 여기 다 계셨네요. <laughs> 예, 굉장히 이례적으로 이렇게 2주차 평일 무대 인사를 하러 왔습니다. 그거는 저희 주말 금요일날 개봉을 하고 주말 그리고 그제 어제 많은 분들이 이 하이재킹을 기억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지금 뭐 좋은 입소문이 잘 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감사드리는 의미에서 이렇게 깜짝 출동을 했습니다. 네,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영화 재밌게 봐주셨다면 동네 분들에게 추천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오늘 저녁 잘 보내시고 맛있는 저녁 식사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여진구입니다. 반갑습니다 여러분. 네. 정우 형 말씀대로 정말 참 주중에 이렇게 무대 인사를 하는 경험을 처음 저도 해보는데 오히려 더욱더 감사한 마음이 듭니다. 너무 주말이나 금요일 밤이 아닌 또 이런 주중에 저희 영화뿐만 아니라 극장에도 와주시고 또 게다가 저희 하이재킹 이렇게 선택해주시고 안목이 참 대단하세요 여러분. 너무 네, 탁월한 선택을 하셨다고 제가 감히 <laughs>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영화 재밌게 보셨다면 꼭 주변에 그 영화 좋던데 극장에서 봐야겠던데 라는 말 많이 많이 널리 널리 퍼뜨려 주시길 바라고요. 정우 형님 말씀대로 오늘 하루도 네, 아, 제가 벌써 두 번이나 말했죠 형님. 네. <laughs> 계속 인용해서 제가 네. 그러면 네, 오늘 하루도 잘 마무리하시고 네, 한 주 또한 잘 마무리하시고 오늘 너무 감사드립니다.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여러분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창대 연기한 문유강입니다. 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세요. <laughs> 이렇게 평일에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<laughs> 네, 영화 재밌게 보셨다면 주변에 좋은 이야기, 소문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
네, 오늘 저희 하이재킹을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께 작은 선물을 준비했는데요. 손을 들고 요청해 주시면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